내가 아직 노래할 게 더 있어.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야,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한 건 지원이가 내려갔는데 질서정연하게 어쩜 그렇게, 야, 웬만하면 난리가 나야 되는데 너무 질서를 잘 지켜주시는 것 같아서 진짜. 이래서 우리 연예인분들이요, 우리 가수 선배님들이 그래요. 함평 가면은 진짜로 기분이 너무 좋고 에너지가 넘쳐서 온다고. 근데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지원이가 진짜 속속들이 좀 가고 싶었지만 얼마나 빼곡하게 잘 앉아 계시는가 삐죽고 들어갈 데가 없었어. 그래도 다음에는 지원이 부를 때는요, 스테이지를 좀 이렇게 여러분들 만들어주세요. 그것도 좋을 것 같아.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하면서 지원이랑 이렇게 손 터치하시고 손 잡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오, 꽤 많네. 오, 그래요. 그래서 제 마음은 이미 저기 계신 분들이랑 다 잡은 거나 다름없으니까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노래나 좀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노래 좀 해볼까요? 네! 함평 와서 노래 자랑하지 말라 그랬는데 한번 믿어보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고 싶은 노래 이제 달릴 건데요. 정말 함께 해주시기를 믿어보겠습니다. 앵콜 이제 할 거야, 오빠? 그러면 어떻게 달릴까요? 네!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양손을 머리 위로 번쩍 들어주세요. 그렇죠? 양손 머리 위로 번쩍 드시고 우리 함평의 밝은 내일을 반짝반짝 비춰주세요. 반짝반짝! 박수! 핫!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의 겨울 얼마나 울었던가. 그리움이 지쳐서 시작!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좀 신나게 준비하시고.
1, 2, 3, 4.
어디? 언덕이 시작! 자주 보는 입에 울고 눈물 흘리며 이별만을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못 잊을 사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모두 모두 대박나세요! 뭔가요 강바람에 추억을 스치며 군인 돌아보니 소식이 없네. 내게 사랑이 누가 뭐라 늘 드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사랑이야 너를 쳐라 사랑을 펼쳐라. 다 같이 에헤야 에헤야 사랑이야 너를 쳐라 사랑을 펼쳐라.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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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그만해. 힘들게.
감사합니다.
힘들게 그만해. 지원이 죽을 것 같구만.
알았어요.
안 죽어요.
야, 알았어, 알았어.
아, 지원이 죽겠어.
할 거야, 할 거야, 알았어. 내가 우리 오빠 때문에 안 하고 하면 죽을 것 같아, 내가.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아, 50살 돼야 돼가지고.
즐거우세요? 뭐래, 뭐래. 뭐라고?
죽겠다고. 죽겠다고.
뭐?
사람 잡는 디야. 사람 잡는 디야.
아, 앵콜 한 곡 더 하라고? 야,
맞아.
와, 5개나 더 하라고?
가지마.
아, 지원이가 제일이야.
안 돼. 우리 박지원 씨 기다리는 거야, 안 돼. 아, 진짜. 와, 오늘 함평 나비 대축제에 와서 제가 나비 한 마리가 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저를 이렇게 비춰주시고 저를 이렇게 빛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진짜 아름다운 나비의 날개짓처럼 정말 더 훨훨 더 높이 비상하는 우리 함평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지원이가 마지막 곡 한 곡 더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한 곡 더 한다는데 박수가 왜 또 줄어들었어? 감사해요. 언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마주하고 또 언제 손을 잡고 언제 또 이렇게 아이 컨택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도 건강하시고요. 이 에너지 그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갈 거예요, 이제 이거.
언제나 머리로만 기억되는 가수 지원이가 아니라요. 정말 가슴 깊이 기억되는 진정한 여러분의 가수 지원이가 되겠습니다.
네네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양손 머리 위로 들어볼까요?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아주 힘차게 박수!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강물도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달빛도 눈가리 손잡고 갑시다. 예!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구름은 하얗게, 시린 바람도 좋아 내 마음. 여러분 다 같이 박수! 우리는 땅에 우리는 태어나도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바람 불고 넘치는 저마다와 함께 있네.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다 같이 박수. 헤이! 이제 여러분들만 해주셔야 돼요. 다들 아시죠? 다들 아시죠? 1, 2, 3, 4. 더 크게! 헤이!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마지막이고 전방에 함성 5초가 발사!
감사합니다. 지원이었습니다.
아, 지원이 못하게 계속 해보라.
최고의 가수.